안녕하세요. 리얼네트킹 아나운서 이지영입니다. 제가 오늘 특별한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나운서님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가 서희 센트럴파크 일 차 때 뵙고 지금 또 몇 달 뒤에 보게 되는데요. 이제 서희 센트럴파크 이 차가 오픈됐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네, 바로 어제 이십, 이십일 일이죠.
네.
예, 그랜드 오픈을 했습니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이 어떤 곳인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 평택 화양신도시 팔십사만 사천 평 중에서 어, 삼블럭이 위치한 거의 중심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바로 이곳에 들어서는 건가요?
예, 바로 앞으로는 또 여기 큰 그 호수공원 사만 평이 펼쳐지죠.
오.
네, 그런 위치입니다, 여기가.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어, 이 현장에 와 있으니까 조금 더 와닿는 것 같은데 홍보관도 드디어 오픈이 됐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홍보관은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죠?
예, 어제 오픈을 하고 나서, 어, 사람들이 많이 이제 왕래가 있겠죠. 어, 좀 성황리에 왕래되고 있습니다.
네. 아, 성황리에 <laughs> 왕래가 되고 있다라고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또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번에는 특별하게 군별 지정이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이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예, 군별 지정이라 하는 게 좀 생소하죠.
네, 네,
어, 기존에는 선착순 분양이었죠, 그죠?
네.
지역주택조합은. 예, 이 군별 지정을, 어, 좀 보려면은, 어, 지역주택조합법을 좀 봐야 되는데요.
오,
어, 이천십칠 년 유월 삼일 육삼법이, 어, 개정되면서 지역주택조합이 안정화의 길에 들어섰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죠.
어, 맞아요. 네.
아, 그런데 이제 이천십구 년 또 이천이십 년 이렇게 더 추가로 법이 많이 보완이 됩니다. 아, 시행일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부로 시행이 되는데요. 아, 거기에, 어, 지역주택조합 설립인가를 받으려면은, 아, 기존 육삼법에서는 어, 토지권은 팔십 퍼센트만 확보하면 되는 것을 거기에 플러스해서 추가로 십오 퍼센트 소유권 확보까지 해야 됩니다.
음,
아, 그리고, 어, 사업 승인 인가를 받으려면 구십오 퍼센트 토지 소유권 확보까지 해야 됩니다. 많이 강화가 됐죠. 그런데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사항이 있는데요. 어, 기존에는, 어, 지역주택조합 조합원이 되면은 탈퇴가 좀 부자연스럽습니다. 탈퇴가 거의 안 됐죠.
맞아요. 네.
근데 이번에는, 어, 가입 후, 청약 가입 후 한 달 이내에는 언제든지, 어, 청약 철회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가입하는 조합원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좋은 법이죠. 근데 이 사업을 시행하는 주최 측 조합이라든가 시공사 입장에서 볼 때는, 어, 이게 사업성이 많이 흔들리게 되죠. 왜냐하면 조합원들이 마음만 먹으면 한 달 이내는 마음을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는 그런, 어, 부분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군별로 해서 좀 묶어서 사업성이 날 때까지 함께 가자.
음.
아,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변동성을 줄여서 사업성을 확보한 차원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 나머지 한 이렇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겨서, 어, 사업승인 후에 일반 분양을 하게 되면은 수익이 좀 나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이때까지 참아, 참아왔던 그 조합원들한테 어, 추가 분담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런 또 대안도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많은 이 지역주택 조합이 패러다임이 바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전망은 그렇습니다.
음. <laughs> 네, 군별 지정에 관한 또 자세한 이야기들도 들어봤는데요. 어, 그러면은 서희 이 차 센트럴파크에 어떤 개발 호재들이 있는지 저희 한번 자리를 옮겨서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안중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부장님, 이 평택 고덕 신도시 하면은 삼성이라는 대기업이 떠오르잖아요.
네.
그런데 화양 신도시에는 또 어떤 개발 호재들이 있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어, 고덕 신도시 삼성전자 하면은 평택의 제일 기 신도시잖아요.
네, 맞아요.
어, 여기 화양 신도시는 평택 제이 기 신도시입니다. 일 기 신도시에 그 에스알티 지제역과 아, 삼성전자가 있다면은 아, 이 기 신도시, 화양 신도시에는 케이티엑스로 연결되는 이 안중역,
네. 오, 지금 저희가 있는 바로 이 안중역.
예, 이 안중역과 아, 그리고 평택항이 있죠.
네. 아, 맞아요.
자, 이 평택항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려보면은, 아, 이 평택항은 아, 수도권 산업 지원 항만입니다.
네. 오.
그러다 보니까 아, 경기도 아, 자유경제구역이 있죠. 거기에 비아이에스하고 비아이에스, 아, 그리고 현덕지구가 있습니다.
네.
비아이에스는 첨단산업 클러스터죠. 아, 거기에 어, 산학, 산업계하고 학계 이렇게 해서 연구원들 두고 이렇게 어, 첨단 산업을 이렇게 어, 연구하고 지원하게 되죠. 어, 신제품 같은 거, 새로운 제품을 이렇게 개발해 내기도 하고요. 어, 여기에 어, 현덕지구 합해서 일자리가 여기에 오만여 개가 창출이 됩니다.
아, 일자리 창출까지.
예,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까지 보시면 되는데요.
네.
아, 그리고 또 플러스 알파가 돼 있는 게, 어, 평택항 하구뚝에 어, 평택호 관광개발이 이제 평택시 주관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데요. 어, 거기는 뭐 해양 생태공원이라든가 어, 해양 그 안전체험관 같은 게 같이 또 어, 팔십삼만 평 정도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죠. 이 평택호 관광단지에도 또 삼천 명 정도 일자리가 또 창출이 돼요. 플러스 알파로. 예, 그러니까 대단하죠.
대단합니다. 네. <laughs>
아, 그리고 또 이게 이제 안중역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 안중역이 이천이십이 년 개통이 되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개통되면은, 어, 서해안선을 이렇게 안중역을 하면은, 어, 서울 여의도까지 아, 삼십칠 분, 사십 분 이내에, 이내에 도착한다 그러죠.
네. 네, 사십 분 이내에. 네.
근데 이번에 또 국무회의 통과된 게 저거죠. 어, 경부선 케이티엑스가 이 안중역에서 연결된다 하죠.
와.
그러면은 이 안중역에서 환승 없이, 아, 서울 용산까지 이십오 분대에서 삼십 분 이내에 이렇게, 아, 도착할 수 있다 합니다.
와. 정말 고덕 신도시 못지않은 엄청난 개발 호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말씀대로, 어, 고덕에 삼성전자가 있다면 여기는 평택항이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고덕 신도시 못지않은 저희 평택의 화양 신도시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그럼 홍보관으로 이동해서 추가적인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예.
네, 저희는 이제 드디어 서희 센트럴파크 이 차 홍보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부장님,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이 홍보관 맞죠?
예, 바로 맞습니다. 예, 홍보관입니다.
네. <laughs> 네, 벌써부터 많은 분들의 관심이 좀 뜨거운데요. 어, 이 서희 센트럴파크 이 차는 일 차에 비해서 어떠한 점들이 달라졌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새 일 차에 비해서 안에 내부 구조, 어, 유니트가 많이 변경되었습니다.
오, 네, 이 이 차만의 또 다른 장점 같은 거 혹시 있을까요?
이 차만의 또 다른 장점이라면은, 어, 안에 그 저기 신도시 복판이 있잖아요.
음. 네.
어, 호수공원이 있죠. 그 삼만 평이 넘잖아요.
네. 네.
그 호수공원이 바로 내 앞 마당처럼 쓸 수 있게 시야가 트여 있다는 거죠.
아, 와, 전망이 그만큼 좋아진 거네요.
아, 그래서 거기에, 어, 평택 서구청이라든가, 아, 그리고 종합병원, 아, 그리고 특히 단지 앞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거리로 십 분 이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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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보거리로 십 분이네.
그 학생들 걸음으로, 예, 그렇게 그게 아주 이제 애기 엄마들도 되게 좋아하겠죠.
네. 네. <laughs>
어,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홍보관 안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그러죠.
네.
음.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간은 오십구 에이 타입입니다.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네, 역시나 입장하시면요, 이렇게 수납 공간 가득한 신발장 저희가 챙겨드렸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어, 우산 같은 거 보관하시기 쉽도록 별도의 공간들도 저희가 챙겨드렸습니다. 안쪽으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그리고 현관을 지나시면은 이 여닫이 현관 중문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바로 보이는 욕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역시나 욕조 챙겨드렸고요. 어, 이렇게 우리가 거울로 사용할 수 있는 슬라이딩 형태의 수납 공간도 챙겨드렸었고 깔끔한 세면대와 또 이 변기까지도 여러분들 챙겨드렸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실용도 최대치로 높인 우리 욕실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방은 분리가 된 방이었고요. 지금 보여드린 방은 분리 없이 또 일체형으로 나와 있는 방입니다. 이렇게 방 넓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가벽 설치하지 않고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넓은 방이니까 공간 활용도 정말 넓겠죠. 옆쪽에 침실을 마련하시고 또 바로 옆에는 공부방이라든지 작업실 마련하셔서 정말 하나의 원룸이 부럽지 않을 정도의 공간들 여러분들 챙겨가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 역시나 빌트인으로 다양한 수납 공간들, 옷장들까지도 구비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 보이시는 시스템 에어컨도 여러분들 원하시면 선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창문 역시나 환기 잘 되는 창문으로 아주 크게 시원하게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 공간은 오른쪽에는 주방이 있고 또 왼쪽에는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확장성이 굉장히 눈에 띄는 공간인데 주방 공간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이 주방 공간도 널찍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어, 이 주방 공간은 일자형 공간이지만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또 하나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는 동영상 보시면서 요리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 모니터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활용하셔서 요리하실 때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주방 공간에도 팬트리 공간 역시나 챙겨드렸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짜잔! 와, 역시나 널찍한 팬트리 공간 주방 바로 옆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굉장히 다양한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 청소기 같은 것들 어, 안 보이는 곳에 보관하시기 너무 좋도록 팬트리 공간 챙겨드렸고요. 바로 맞은편에 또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도 저와 함께 살펴보실까요? 네, 바로 맞은편에 있는 다용도실 세탁실로 사용하시기 좋게끔 잘 꾸려놨고요. 어, 그리고 이곳에도 역시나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창문까지도 챙겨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 공간도 충분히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거실 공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 공간 역시도 굉장히 널찍하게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 부분부터가 발코니 확장 부분인데요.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조금 더 넓게 거실 공간 여러분들 누리실 수가 있고요. 역시나 시원한 통창문으로 환기와 햇빛 잘 받으실 수가 있고요. 어, 티비와의 충분한 거리 유지하시면서 소파에 착석하실 수 있도록 넓게 공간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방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짜잔! 역시나 안방답죠? 이 안방 안에 정말 다양한 공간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역시나 큰 침대 놓으셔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공간 활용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굉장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레스룸도요, 이 공간부터가 발코니 확장 부분이어서 우리가 발코니를 확장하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깊이 있게 드레스룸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비가 되어 있고요. 다양한 옷들 역시나 보관하실 수가 있고, 앞쪽에는 또 실용도 높인 그런 화장대도 여러분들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 공간 바로 옆에 안방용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도 잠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역시나 이렇게 분리형 샤워 부스 설치가 되어 있고 실용도 최대치로 올린 그러한 욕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수납 공간, 거울까지도 다 챙겨드렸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에도 역시나 베란다 저희가 챙겨드렸고요. 어, 여기 화분이 또 전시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화단으로 꾸미셔도 되고요. 개인적으로는 테이블 같은 거 놓으셔서 티타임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역시나 전동용 건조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우리가 충분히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옆쪽에는 또 에어컨 실외기 보관하실 수 있도록 별도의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부장님, 제가 여기 공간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정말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가격은 혹시 어떻게 되나요?
예, 가격이 많이 궁금하죠? 아, 근데 가격을 이제 보려면, 어, 주변의 아파트와 비교 분석해 보는 게 참 좋겠죠.
네, 너무 궁금해요. <laughs> 음,
어, 보면은 여기 송담지구 안중역 근처에 있죠.
네,
이천십육 년도에 입주한 현대힐스테이트, 예, 국토부 실거래가로, 어, 팔월 이십칠일 원래 오십구 타입 거래된 게 사억 오천입니다.
네.
그럼, 어, 평당가로 나눠보면은 평당 천팔백만 원이고요.
어, 네, 그 정도?
어, 그리고 칠십이 타입 이십구 평이죠. 어, 이게 유월 이십사일 국토부 실거래가에 오억 팔천팔백입니다. 아, 평당가로 나눠보면은 이천만 원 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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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올랐네요.
이천이십칠만 원 정도 나와요. 많이 올랐잖아요. 예, 그리고, 어, 일기 신도시, 그 고덕 신도시 쪽으로 가서 지적 근처에 보면은 어, 파라곤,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 입주한 파라곤하고요, 어, 신안을 들 수가 있겠는데, 어, 파라곤 그 팔십삼 평방미터짜리가 십억,
네. 음. 아.
그럼 약 삼천만 원 정도 가까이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신안이 삼십칠 평이 되면 특수한 케이스지만 평이 크잖아요. 그죠?
네.
이게 십삼억 삼천칠백까지 가요.
네.
그래서 고덕 그 일기 신도시는 삼천만 원을 넘긴 상태입니다. 아,
음. 많이 올랐어요, 부장님. 네.
그렇죠.
<laughs>
근데 이 고덕, 어, 일기, 평택 일기 신도시도 불과 삼 년 전에는 분양가가 천백만 원대였습니다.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그러면 평택 이기 신도시, 하양 신도시도 거의 많이 따라가겠죠.
네.
아, 지금 분양가가 예를 들어서, 아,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는데요.
음.
왜냐하면, 아, 평택시청에 지금 현재, 아, 분양가, 분양신고서가, 아, 다음 주에 접수됩니다. 그러면, 아, 천만 원 연원만 받을 수 있다면은 정말 좋겠죠.
네. 반드시 해야겠죠.
또, 어, 가격이 좀 올려서 천만 원 조금 넘긴다 하더라도, 아, 입주 시점 한 삼, 사 년 뒤 입주 시점 되면은, 아, 고덕 신도시, 일기 신도시를 따라가겠죠?
<laughs> 네. 네. 음. 그러니까요.
예, 일기 신도시니까, 그죠?
네.
예. 그래서, 어, 지금, 어, 평택 화양 신도시, 어, 제이기 신도시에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싼, 예, 물량, 어, 물량, 그, 물량도 많지 않아요.
마지막 기회? 네. 맞아요. 많지 않다라고 합니다.
어, 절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네.
왜냐하면 그 일반 분양 아파트가 최소한 천삼백만 원 이상, 천사백 대부터 출발할 것 같아요. 어, 일신건영 같은 경우도, 어, 올 구월 달부터 분양했는, 한다고 했는데 이미지 마케팅 같습니다.
음. 음.
어, 지금까지 그 모델하우스 준비가 안 된 거 보니까 아마 내년 봄쯤 분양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천사백만 원대 정도 예상돼요. 예.
정말 개발 호재가 많이 남아있는 이 화양 신도시에 있는 마지막 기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궁금하신 분들이 전화하시면은 부장님께서 직접 받아주시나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어, 한꺼번에 이렇게 전화가 몰려올 때는 통화 중이거나 또 간혹, 어, 부재 중일 수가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음, 네.
아, 그럴 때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바로 제가 확인 후 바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여러분 들으셨죠? 벌써부터 상당히 열기가 뜨거운 현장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서둘러서 연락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좋은 정보 함께 해주신 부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서희 센트럴파크 이 차에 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양한 개발 호재가 기다리고 있는 만큼 벌써부터 많은 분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물량이 많이 남아있지 않다라고 하니까요. 조금이라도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로 서둘러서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 지금까지 리얼네트킹TV 아나운서 이지영이었습니다.